흐린 날엔 소박한 믹스 커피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아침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안녕하세요. 명사초대석 진행자 윤금아입니다. 초대 손님으로 임문혁 박사님을 모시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취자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예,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시인 임문혁입니다. 아, 여러분을 만나서 어, 가슴 설레고 참 기대가 됩니다.
저도 가슴 설레고 <laughs> 기대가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어제 행사하셨죠?
예, 비 오는데 예, 세미원 연꽃밭에서 시낭송하고 그 독자들과 함께 만나는 그런 특별한 그런 낭만이 있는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음. 비도 내리고 연꽃도 있고 또 시도 있고 정말 그림으로 그려지는데요.
시도 있고, 어, 예,
수채화 한 장처럼. 어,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사를 진행하셨네요.
예.
음.
비가 와서 걱정을 했는데, 예, 마침 어, 위로 지나가는 철길 밑에 다리가 있는데, 예, 자연으로 이루어진 공연장이었었어요.
네. 음, 아. 네. 아, 코로나도 비켜가는?
아주 그, 예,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우리 박사님 프로필을 조금 더 이렇게 소개해도 될까요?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임문혁, 그는 누구인가? 시인이며 교육자, 교육학 박사.
예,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일보 신춘문예 시 물놀이가 당선되면서 문학활동 시작.
예, 예,
네. 그리고 서울 시내 중학교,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
맞습니다.
거쳐서 장학사님, 거쳐서 교감 선생님, 거쳐서 교장 선생님, 거쳐서 대학교 강의까지 출강하시는 우리 박사님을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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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맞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평생을 이렇게 교육에 몸담으셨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교사부터 시작해서 제일 높은 곳까지 가셨는데 굉장히 열심히 사신 흔적인데요, 이게.
예, 열심히 예, 달려왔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또 제가 이제 국어 선생님 옆에 이렇게 <laughs> 앉아 있으려니까 저도 여고 때 이렇게 국어 선생님이 떠오르긴 합니다.
예, 예, 여학생들이 특히 또 문학을 좋아하고 또 언어를 사랑하는 그런 학생들은 국어 선생님을 많이 따르고 좋아하지요.
네. 네. 로망했죠. <laughs> 네. 계속해서 그럼, 어, 외딴 별에서 이 땅에 집 한 채, 가평에서는 모두 손을, 귀, 눈, 입, 코.
예, 예, 예,
이게 무슨 얘긴가 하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바로 임문혁 박사님의 시집의 제목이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제목도 남다릅니다.
<laughs> 예,
제 손에는 자, 귀, 눈, 입, 코.
예,
네, 상형 문자라고 하나요?
예, 글자가 좀 특이하지요. 어, 이따가 이제 이야기 중에 자연스럽게 나오겠습니다만, 예, 요게 이제 그 캘리그라피라고 하는 건데, 제가 직접 쓴 글씨입니다.
네네네. 네. 나오겠죠? 네. 네. 아, 이게요?
예,
이야, 완전히 이 저도 캘리를 조금 쓰고 있는데 이 정도 쓰려면 완전히 최상급인데요.
예. 아, 예. 그렇게 봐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어, 어디에서 활동하시는지까지 <laughs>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국문인협회, 한국현대시인협회, 국제펜 한국본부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집신문학회 부회장, 한국공무원문인협회 회장님, 시와삼문학회 지도교수.
예, 예, 예.
네, 우리 박사님의 프로필만 이렇게 소개하다가 끝날 것 같아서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예. 활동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인원으로 분야 분야에서 어, 여러 문학단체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그렇게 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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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신문학회 부회장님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예,
집신문학회는 또 어떤 단체일까요?
예. 예, 우리 전번에 우리 오동춘 회장님 박사님 나오셔서 어, 대담을 하시고 그렇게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 오동춘 박사님은 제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셨습니다.
네. 네, 오동춘 박사님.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부터 그 선생님과 인연을 맺고 어, 그 선생님께서 어, 창립하신 집신문학회 창립회원이면서 어, 지금까지 계속 이십 년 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 그 우리 오동춘 박사님 선생님이었을 때 계속 그 발자취를 계속 밟고 오신 거네요.
그렇죠. 그 선생님 뒤를 따라왔습니다.
거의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제자를 이렇게 보시면 오 박사님은 굉장히 흐뭇하시고 든든하시겠습니다.
예, 아마 그러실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그 오 박사님을 이렇게 대담했을 때 막 힘이 막 솟았거든요.
예,
어, 우리 박사님도 그러십니다.
예, 우리 선생님만큼은 못 돼도 <laughs> 예, 긍정적으로 열심히 그 다음에 선생님 뒤를 따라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네. 우리 임문혁 박사님은 특별히 그러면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철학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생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있으실까요?
예, 어, 저 나름으로는 여러 가지 열심히 살았지만 참 재주가 어, 없고 어, 둔하고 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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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데 그것을 에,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면 그걸 다 아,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아, 우리 옛 그 사자성어 중에 근능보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부지런할 근, 능할 능, 보충할 보, 졸할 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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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지런함은 능히 졸함을 보충할 수 있다.
네. 능히. 음.
그런 좌우명을 마음속에 품고 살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살 때 지금 현재는 참 어려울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어떠한 좋은 일이 기다릴지 모른다.
네. 음. 부지런해라.
예.
최선을 다해라.
음.
그러면 웃는 날이 온다.
그렇지요? 예.
이거죠?
예.
네. 외딴 별에서 이게 첫 번째 시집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네. 외딴 별 같아요.
예.
교회 같기도 하고 등대 같기도 하고, 네.
예, 예,
조금은 어, 오래된 듯한 시집입니다.
예. 예.
외딴 별에서. 그때 당시 또 생각해보면 좀 외로움이 좀 묻어있을 것 같고, 고독한 이제 그 열심히 살아가는 흔적이 남아 있을 것 같은 제목에서 그런 시집이고, 이 땅에 집 한 채 짓기, 이것도 외로워요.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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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집 한 채라는 뜻이 어떤 집을 얘기할까요?
<laughs> 어, 집은 눈에 보이는 우리가 사는 집도 있을 것이고, 또 정신의 집이나 문화의 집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지요.
네. 네, 네, 네.
예. 어, 그런 이중적인 뜻을 가지고 있는데, 또 우리가 요새 어, 정부의 주택정책 막 이런 것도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이 땅에 집 한 채 마련하고 해서 하도 열심히 뛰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 평생을 다 바치는 거잖아요.
아, 예. 그런데 이제 예, 그건 말고 참 영혼의 집 한 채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애써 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또한 가져보게 됩니다.
음. 야, 현실적인 집 한 채보다는 저 영혼의 집 한 채.
네. 세 번째, 가평에서는 모두 손을 흔든다.
예.
가, 가평에서 태어나셨나요?
아, 이건 이제 또 저 개인적인 그 경력에 연관되는 건데요.
네. 네네.
제가 아, 장학사 시절 어, 가평에 있는 학생교육원이라는 그 수련기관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참 잘 왔구나. <laughs> 뭐 이렇게, 네.
아, 그래서 그, 그쪽에서 근무했던 경험과 아, 그때의 예, 교육, 그 다음에 학생들과 나눈 그런 사연들을 담은 예, 예, 그런 시집입니다.
네. 네. 아, 담겨져 있어요. 제가 딱 돌리다가 딱 첫 페이지가 참 잘 왔구나.
예,
어서 오너라 참 잘 왔구나.
예,
정말 반갑구나.
예.
네, 나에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우리 학생들에게 얘기할 수도 있고, 네, 해석의 차이겠지만, 네, 네.
그렇죠. 예. 그, 그 수련원에 들어오는 학생들을 환영하면서 이렇게 손을 흔들어주고, 갈 때 흔들어주고, 예,
선생님도 기분 좋지만 학생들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쯤 해서 우리 박사님의 시 한 편 우리 청취자들한테 들려주고 싶어졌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단풍을 보다가 아직 단풍은 좀 더 있어야 이제 우리가 만날 수 있지만 미리 더 스토리 방송에서 단풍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단풍을 보다가 임문혁. 설악산 한계령을 넘다가 그만 넋을 잃었네. 바람은 어떤 기막힌 영혼을 품었기에 산을 만나면 타오르는 꽃불이 되고 줄에 닿으면 애절한 노래가 되고 물에서는 황홀한 춤이 되는가. 나는 도대체 얼만큼 맑고 고운 눈물을 흘려야 그대 가슴을 만나 단풍처럼 피어날까. 언제쯤이나 언제쯤이나 나의 아픔은 그대 마음줄을 울리는 노래가 되고 영혼의 춤이 될까. 저렇게 기막힌 사랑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박사님의 단풍을 미리 만나보았는데요. 이 또 시창작의 배경을 좀 듣고 싶네요.
예. 제목대로, 어, 단풍을 보다가
네. 음.
떠오른 생각, 느낌을 적은 건데요.
네.
에, 설악산 한계령을 시월 달쯤 이렇게 넘다가 단풍이 너무 아름답고 황홀한 거예요.
넘다가. 네. 네. 아, 그래서 산을 만나면 꽃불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줄을 만나면 애절한 노래.
아, 이제 그런 생각은 무슨 얘기냐 하면, 그래서 저 단풍은 어떻게 저렇게 에, 아름답고 어, 황홀하고 뜨겁게 불탈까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음. 네.
그랬더니 그게 바람의 조화더라고요.
바람이 좋아요?
어, 근데 바람은 이렇게 푸른 산 허리를 딱 휘감아 돌면 거기에 있는 푸른 잎들이 붉은 단풍으로 불타오르는 거예요.
네. 네. 휘감고. 네.
근데 이 바람이 예, 이렇게 전선줄이라든지 줄에 가서 막 닿으면 이 줄이 막 떨려서 아, 아름다운 소리, 슬픈 소리가 되더라고요.
네. 네. 아, 이렇게 들려오는 소리가 있구나.
예, 예. 근데 물 위에 막 바람이 불면 물결이 은빛으로 춤을 추는 거예요.
저도 설악산 단풍을 봤는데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요?
음. 그런데 그렇다면 이렇게 산허리에 닿아서 붉은 불타는 단풍이 되고 아절한 소리가 되고 은빛 춤이 되는 것처럼 나는 얼만큼 맑고 고운 영혼을
네. 음. 네. 그렇구나.
그런 눈물을 흘려야 아, 내가 사랑하는 그 그대의 가슴을 만나서 단풍처럼 피어나고 저 소리처럼 울리고 어, 은빛 춤이 됐을까?
음. 노래가 되고 춤이 되고 그 기막힌 사랑을 할 수 있을까로 이제 끝났는데.
음, 음, 예. 그래서 언제쯤이나 내 고통과 아픔이 영혼의 춤이 되고 기막힌 사랑이 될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겁니다.
단풍을 보다가 앞으로 제가 이 시를 많이 사랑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우리 젊은 그 친구들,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또 살아야 될지 여기서 느껴지는데 좀 당부의 말씀 해주시면, 교장 선생님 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 훈화처럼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딱 와닿아야 되는데 와닿지 않으면 라떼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그러죠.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말로만 하면, 아, 또 라떼 하시는구나.
네. 네.
그런데, 음, 몸으로 직접 보여주고, 어, 내 경우를 예로 든다면, 예, 고등학교도 못 가서 어, 아르바이트 하면서 야간 고등학교를 다녔던 사람이 고등학교 교장이 되고, 예, 신춘문예 당선한 시인이 되고, 어, 교육학 박사가 되고, 어, 나도 그때 고등학교, 어, 야간 다니면서 낮에 아르바이트 할 때, 아, 나는 이제 끝이로구나, 바닥이, 바닥이로구나, 아, 흙수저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네. 네. 음. 그러게. 시인이 되고, 되고, 네. 음,
아, 그런데, 에, 낭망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오늘날 여기에 와 있습니다.
어, 음, 음,
어, 물론, 에, 그것이 제 노력만은 아닙니다.
그러게요. 음,
아, 이건 조금 다, 다른 얘기인데 또 이런 과정에서, 어, 신앙의 힘도 컸다고 생각하는데, 음, 그런 점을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무엇보다 이제 자신의 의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환경에서도, 그러니까 아까 연꽃 얘기했는데 진흙 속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피듯이 우리 임 박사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연꽃이 이렇게 떠오르네요.
예,
진흙 속에서 그 치열하게 다 헤치면서 아름다운 꽃이 될 때까지는 정말 최선을 다했고 노력했고 또 열심히 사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증거가 이렇게 꽃으로 <laughs> 예쁘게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라떼가 아닌 거죠.
예,
보여주셨으니까. 네. 보여주지도 않고 막 그렇게 하면 그냥 지루한 교장 선생님 훈화 정도?
예, 예.
아, 또, 또 나왔어. 막 이렇게 하는데 그야말로 귀감이 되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저도 좀 이렇게 새겨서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브란스라는 이게 그 병원 홍보물인 거죠.
그렇죠.
네.
세브란스에서 나오는 그, 저, 잡지? 월, 어, 월, 잡지.
그쵸. 네, 월간지네요.
예. 예.
딱 보니까 꽃피는 사연이라고 딱 표지에 박사님의 시가 이렇게 실려 있네요.
근데, 예.
네. 지금도 진짜 현역처럼 달리고 계십니다. 또 이렇게 세브란스에 꽃이 피면 사연이 있으니까 끝으로 제가 우리 박사님의 시 한 편 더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아, 고맙습니다.
괜, 괜찮, 괜찮으 야, 저도 시집을 왔지만 갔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왔다고 해야 되나요?
예.
시집가는 딸에게 라는 제목이네요.
예.
시집가는 딸에게. 임문혁. 옛날에 우리 외할머니가 시집 오실 때 외할머니의 어머니는 외할머니 품속에 조약돌 하나를 넣어주셨단다.
이 돌이 말하거든 그때 너도 말하렴. 그때부터 외할머니 가슴 속엔 돌덩이가 들어앉았단다. 입은 돌의 문이었단다. 우리 어머니를 시집 보낼 때 외할머니는 우리 어머니 품속에 빨간 꽃잎 자수 한 장을 넣어주셨단다. 꽃 같은 입술로 꽃다운 말만 하렴. 그때부터 우리 어머니 가슴은 꽃밭이었단다. 꽃 같은 말이 피어났단다. 딸이 시집을 간다. 아내는 그의 품속에 무얼 넣어 보낼까? 예금 통장, 아파트 열쇠, 자동차 키, 다이아 반지 말고 시 한 편 곱게 적어 넣어준다면 날마다 그의 가슴에서 시가 피어날지도 모르는데, 시처럼 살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하, 그런데 나는 아직 그런 시를 쓰지 못했다. 아, 그 여자의 일생인 거잖아요. <laughs> 외할머니 보셨어요?
그렇죠? 예, 예.
그 위에 또 못 보셨지?
외할머니의 어머니는 제가 못, 못 뵀지요.
음, 네.
어, 얘기로만 들었죠.
우리 더 스토리 방송 청취자분들은 다 공감하는 시의 한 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엄마도 생각나고 저도 외할머니는 보지 못했지만 엄마 많이 생각나고 가슴이 이렇게 좀 뭉클해지면서 싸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시 낭독하다가 박사님 이렇게 봤더니 눈가가 좀 <laughs> 젖으셨어요.
음.
네. 어, 에피소드 두 번째 에피소드 한번 듣고 싶어요.
예, 우리 집사람 만난 얘기 말입니까?
네, 사랑 얘기.
예. 아, 저는 시집 한 권으로 아, 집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네. 네. 보석 반지가 아니라 시집 한 권으로.
예, 저는 그때 흙수저였거든요.
네. 음,
이쁜 보석이나 목걸이나 명품 핸드백을 사줄 수는 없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집사람과 연애할 때 만나서 있었던 에피소드, 있었던 일 그런 것들을 시로 써서 하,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한 권의 시집으로 묶어서 전해주고,
그 감정들을 그대로. 어, 박사님 사랑꾼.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에, 집사람이 나중에 결혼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내가 그때 그 시집에 속아서, 어, 이렇게 참 고생이다.
아, 속아서. 네.
그런데,
그건 반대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어, 정말 그런 줄 알았습니다.
음. 네네.
근데 나중에 이사를 할 때 보니까, 어, 집사람이 그때 그 시집을 빨간 보자기에 싸서 장롱 저 밑바닥에, 예, 보물처럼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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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소중한. 음, 이야. 그러니까 속은 게 아니라 제대로 내가 잘 잡았어. 이 마음인 거잖아요.
예, 저는
지금도 그러면 잘 보관되어 있겠습니다.
아마 그럴 겁니다.
아, 네. 훌륭하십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에, 그런 면에서, 어, 집사람에게 참 고맙고, 어, 또, 아, 귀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박사님, 이 에피소드에서 저 이제 저는 아동문학을 하잖아요.
예.
바보 온다가 평강공주가 생각나요.
예, 그래서 저는, 에, 제가 그때 맞지요.
네. 맞아요. 틀려요. <laughs> 네.
<laughs> 맞는데, 어, 예, 예.
바보 온다가 평강공주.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그때 제가 아현동에 살았는데, 아현동 천사라고 부릅니다.
네, 아연도. 아, 지금도 천사님이시죠?
<laughs> 예, 뭐, 그렇습니다.
영 점 오 박자 늦었어.
<laughs>
네가 아니고 네 이렇게. 어찌됐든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가 지금까지도 알콩달콩 잘 살 수 있었던 그 모티브의 시작은 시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또, 어, 시를 통해서 단풍 이야기도 나왔고 또 꽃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예.
그러면 또 엄마의 이야기도 나오겠네요.
그렇죠. 어, 예.
아, 그렇구나. 엄마의 이야기, 아내의 이야기, 딸 이야기도 나오겠는데요.
예, 예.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이 감상은 이제 남겨두고 마지막 우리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여러분 만나서 참 반갑습니다. 아, 이야기 중에 서로 어, 아름다운 소통이 된 걸로 생각하면서 참, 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면서 아름다운 날들을 갖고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네.
예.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송, 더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 여기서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윤금아, 대담의 임문혁 박사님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